수능완성 실전편 일 회 이십이 번. 일 번에 <clears throat> 가운데 boost라는 boost 뭐죠? boost. 어, 좋은 뜻, 나쁜 뜻? 좋은 뜻. 추진하다, 격려하다, 도와주다. 그 ER 붙이면 부스터가 되죠. 부앙 나오는 부스터. 그 옆에 mood라는 단어지, mood. 뜻이 두 개예요. 뭐지? 기분, 또 분위기. 어, 기분, 분위기. 여기서 뭔지 지문 읽어보고 판단하시고. 자, 이 번에 <clears throat> 됐고, 삼 번에 interpersonal, 저 중간에 interpersonal 뜻이 뭐죠? inter가 뭐라고? inter? 상호, 서로 간에. person 사람, 알이 붙으면 형용사 뭐다? 사람 간의, 사람 간의, interpersonal, 사람 간의, 개인 간의. conflict라는 단어. 자, 일단 뜻은 쉽죠? flict라는 단어는 strike, 치다, 때리다라는 뜻. flict라는 단어가 나오면 치다, 때리다, strike. con이 뭐라고? con, 그지? Together. co, com, con 전부 다 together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치긴 치는데 뭐야? 서로 때려. 갈등을 일으키다. 명사로 갈등 이렇게 되고. 여러분, 요런 단어를 볼까? 요런 단어가 나와서 inflict. 뭘 것 같아요? 어? 내상. 그 비슷한 단어, 그죠? 어, 동사로 뭘까? inflict. inflict. 뭘까? 뭔가 피해나 타격 등을 뭐뭇을 가하다라는 뜻. 가하다. 아, 가하다. inflict. 뭐뭇을 가하다. inflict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flict가 들어가면 치다라는 뜻이 들어간다. 음, 오케이. 그 flict라는 단어가 나오면 또 한번 정리해보고. 사 번 가자. 맨 끝에 genuineness라고 했죠. genuineness. 요 단어 중요합니다. 동의어까지 챙기셔야 돼. 요게 원형이에요. 따라하세요. genuine. genuine. 뜻은 뭐예요? 진실된, 진정한, 정말인 뭐 이런 뜻이고. 동의어 뭐가 있죠? 그렇지. 자, 요거 동의어 항상 같이 나와요. 발음 요것도 어려워. 따라하세요. authentic. authentic. 이음절 강세. 자, 일음절 해볼까? authentic. 어때? 영어 안 같지, 그지? 그 강세가 중요하다고. 다시 한번 authentic. 오케이. 자, 요게 여기서 지금 단어 보시면 맨 끝에 보세요. 뭐가 붙었어요? N E S S가 붙었죠. 뭐야, 그럼 이거?
명사.
어? Genuineness. 뭘까요? 진실성, 진위성, 진짜 이렇게 돼요. 요거는 어떻게 될까? Authenticity 이렇게 ity 붙이면 진실성, 진위성 이렇게 돼요. Authenticity. 요 단어는 심지어 몇 년도까지는 기억이 안 나는데 십일월 고이 십일월 학력평가에 보기로 나왔어. 보기로. Authenticity. 뭐의 진위성을 판 이게 답이었어. Authenticity. 그러니까 어려운 단어가 아니라는 얘기야. Authentic이라는 단어 알아두시고 이거 같이 알아두시고 진위성, 진실성이라는 뜻이고. 오 번에 가운데 있는 단어 judgment 뭐죠? Judgment 너무 쉽네. 판단.
Judge가 판단하다고, 그죠? 여기에 지금처럼 e를 탈락시켜서 ment를 쓰기도 하고 e 탈락 안 시키고 ment를 쓰는 경우도 있어요. 둘 다 똑같아요. 둘 다 판단이란 뜻이고 어, 혹시 혼동할까봐. 그 오 번 맨 앞에 effect라는 단어가 있죠. effect 뜻이 뭐죠? 영향, 결과, 효과. effect 동의어 뭐가 있니? influence. 또 뭐가 있죠? impact. 영향, 결과, 효과라는 단어 뒤에 저번에서 전치사 on이 나왔지. 그때 on은 항상 뜻이 뭐예요? 뭐뭐에 끼치는, 미치는으로 해석을 하셔라. 뭐에 끼치는, 뭐에 영향 이런 식으로 전치사 on을 잘 해석하시고 그 오 번 맨 끝에 non-verbal 뜻이 뭐죠? <clears throat> non-verbal 뭐다? verbal 뭐죠? verbal 언어적인, 어, non-verbal 비언어적인, 비언어적인. 자, 그 다음 이십삼 번으로 갈게요. 자, 이십삼 번에 일 번. 자, fantasies라는 단어가 fantasies라는 단어 있고 맨 끝에 desire 뜻이 뭐죠? <clears throat> desire 욕망, 욕구, 바람. <clears throat> 이 번 됐고 삼 번 escape 중간에 뜻이 뭐죠? 탈출하다, 도망가다. 그 다음에 사 번 쉽네. 오 번 쉬운데 competition 뜻이 뭐예요? 경쟁, 경쟁, competition. 그 밑에 맨 마지막에 progress 뜻이 뭐죠? progress, 발전, 진보. 어. pro란 단어는 뜻이 뭐라고? pro. pro란 접두사는 뜻이 뭐가 된다고요? forward, 앞으로란 <clears throat> 뜻이 앞으로. pro란 단어는 그 헬리콥터에 달린 거 뭐야 이거? 두다다다다다. 프로펠러. 왜? propel까지가 동사예요. 뭐다? 앞으로 나아가게 하다라는 뜻이. pro가 들어가서 그 er 붙여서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놈, 프로펠러가 되는 거야. 그래서 pro란 단어는 어, 그 forward, 앞으로라는 뜻이 된다. 어, promote, 뭐죠? promote? 증진시키다, 촉진하다. 앞으로 나아가게 만드는 거잖아. 그러니까 pro라는 단어는 forward라는 뜻이 된다. pro. 일반적으로 좋은 뜻이 많아요. 자, 요거 하시고 사 분 드리면 충분하겠죠? 사 분? 사 분. 자, 문제 두 개 풀어볼게요. 준비하시고 시작. <clears throat> 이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남았습니다. 삼십 초 남았습니다.
<coughs> 자, 그만. <clears throat> 이십이 번에 몇 번? 오 번. 맞아요. 그 다음 이십삼 번에 몇 번? 사 번. 맞습니다. 오케이. 이십삼 번이 조금 어려웠죠? 자, 이십이 번 볼게요. <clears throat> 둘 다 맞은 사람? 응. 세연이 둘 다 맞았어? 세연이 손 넘어. 둘 다 맞았어? 어, 오, 잘했어. 자, 맞춘 사람도 다시 한번 보세요. 이십이 번 혹시 다 읽었나요, 여러분? 이십이 번? 다 읽었나요? 아니요. 어, 다 읽을 필요 없었죠. 자, 해석을 한번 여러분들이 해보도록 할게. 아까 하영이까지 했나? 하영이 해석했나? 안 했나? 이십이 번 볼게요. 자, 여기 지금 예시가 있죠, 그죠? 여기서 <clears throat> 해석이 좀 어렵긴 한데 여기가 여기 잘 해석하면 여기까지만 읽으면 되죠. 뭐가 나왔기 때문에? 예시가 나왔기 때문에. 예시가 나왔다는 얘기는 뭐다? 앞에 주제가 나왔고 이 뒤에 예시는 요약하면 요거다, 이런 얘기야. 그래서 우리, 우리, 우리는 요거 해석하고 주제 잡고 확인만 해볼게요. 어디까지 읽어볼 거냐면 여기까지, 여기. 왜냐면 우리는 또한 요청했다가 나왔다는 얘기는 같은 얘기거든. 또. 또한 뭐 했더니 같은 결과가 또 나와. 그래서 여기서 그냥 풀이를 멈춰볼게. 자, 처음부터 가장 어렵고 demanding이라는 단어 뜻이 뭐죠? demanding. 어? 오케이. demand 명사로 수요, 동사로는 뭐다? 뭐뭇을 요구하다라는 뜻이에요. 그 demand 이런 표현을 씁니다. She is so demanding. She is so demanding. 어, 뭐야 이거? 너무, 그지? 요구가 많은 이라는 뜻이 있어요. 요구하는. 그래서 힘들게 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힘든 이런 뜻이 있어요. demanding. She's so demanding. 야, 걔 정말 까다로운 애야. 너무나 힘들어. 날 너무 미치게 해. 가장 어렵고 힘든 임무들 중에 하나는 일상의 사회생활에서 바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뭐인지를. 어떤 사람이 truthful 뭐다? 진실한지 아니면 그러면 deceptive라는 단어는 좋은 뜻일까 나쁜 뜻일까? 나쁜 뜻이에요. 둘 중 하나 판단해야 돼. 앞에가 좋은 거잖아. 실제로 뭐다 이거? 실제로 뭐야? 속이는, 기만하는. deceive가 속이다라는 동사. deceive. 속이다, 기만하다. deception, 속임수, 사기, deception. deceptive 뭐다? 속임수 치는, 사기치는, 거짓말하는 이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deceive, deception, deceptive 다 알아두셔야 돼. 자, 어떤 사람이 진짜인지 거짓말을 하는지 결정하는 거 되게 어려워요. 그리고 비언어적인 표현들. 말로 하지 않지만 손동작, 몸동작 이런 거, 그지? 자, 그럼 비언어적 표현들은 요 단어 혹시 압니까?
요거 빼고 해석해볼까? 판단하기가 어떻다? Hard. 어렵습니다. 해도 괜찮아, 그지? 좋은 뜻일까? 나쁜 뜻일까? 나쁜 뜻이에요. 요거는, 요까지 끊어서 원형. 뭐의 반대말이냐면, 요거의 반대말로 보시면 돼요. Famous. 뭐다 이거? 유명한. 그럼 뭐야 이거? 악명 높은이라는 단어예요. 악명 높은. 발음 따라볼까? Notorious. Notorious. 단어 자체도 되게 그런 느낌 나잖아? He is notorious. 그지? 약간 그런 느낌 안 느껴지니? 나만 느껴지나 봐. 그래서 내가 학생 때부터 약간 애들한테 이상하다는 소리 들었어. 단어를 보면 그 느낌이 났거든. <laughs> 그치? 애들이 이해를 못 하더라고. 느낌 나잖아? Notorious. 약간 그런 느낌 나잖아? Notorious. 요거의, 그, notorious의 동의어 뭐가 있어요? 여기서, 여기서 어떻게 하면 이게 될까? 뭘 붙이면? 형용사에 뭐 붙이면 부정이 돼? 그렇지. 그래서 요걸 붙이면 비슷한 뜻이 돼요. 요렇게. 악명 높은. 발음이 어떻게 될까? Infamous가 아니야. 나도 그런 줄 알았어. 따라하세요. Infamous. 어, 이렇게. 이름 잘 강세. Infamous. 어, infamous, notorious 같은 단어예요. 악명 높을 정도로 판단하기가 어렵지요. 극단적 표현이야. 이거 정말 상대방의 진위성을 구별하기가 너무나 힘들다. 그런데 이 뒤에 키워드가 나와요. 자, 해볼까?
어, 기분 효과는
기분 효과는
아마 또한 영향을 줍니다.
그렇지. 기분 효과도 영향을 미치는데 어디에다가?
사람들의 경향,
그렇지. Tendency보다 경향, 성향이에요. 사람들의 경향, 성향에 또한 영향을 미치는데 뭐 하는 성향?
받아들이거나 거절하는
그렇지. 거절하는 성향. 무엇을?
내재적으로.
자, 오케이. 잘했어요. Inherent, 내재적으로, 본질적으로 이런 뜻. 본질적으로 ambiguous라는 단어도 어렵네. 뭐다 이거? 뭐요? 모호한이라는 뜻이에요. 모호한. 나. Clear 반대말. 본질적으로 모호한, 아까 이거 뭐라고?
상호
상호, 사람 간의 의사소통들을 뭐로?
간의 소통, 진짜인지 거짓인지.
진짜냐 아니면 거짓이냐로 받아들일지 거절할지에 사람들의 성향에 영향을 미친다. 해석이 어려워요. 무슨 얘기야? 결국에는 뭐, 뭐 기분 효과, 기분에 따라서 저 사람 말이 진짜인지 아닌지를 판단하는 게 그때그때 달라진다 이런 얘기예요. 이 지문의 주제입니다, 이게. 기분으로 인해서 상대방의 진위성을 안 그래도 파악하기 힘든데 이게 자기 기분도 변수가 돼서 기분이 좋으면 어떻게 받아들이고 나쁘면 어떻게 받아들이고 이렇다는 얘기예요. 쟤가 나를 때려. 그럼 나쁜 새끼지. 그지? 항상 거짓말을 하는 놈이야. 또 거짓말해. 근데 내가 기분 좋을 땐 그걸 어떻게 받아들여? 야, 참 좋은 놈이구나. 이렇게 받아들이고 내가 기분 나쁠 땐 쟤가 좋은 행동을 해도 나쁜 놈이야. 이렇게 받아들이는 얘기예요. 잘 판단 못한다. 요게 지문의 주제겠죠. 뭐가 나왔기 때문에? 예시가 나왔기 때문에. 그죠? 예시 읽어보다 보면 무슨 얘기해? 이 얘기 똑같이 해요. 그거를 여기까지만 확인해 볼게. 자, 요 단어 한 번씩, 어려운 단어 한 번씩 따라해볼까? 자, 따라서 tendency. 뭐라고? 경향, 성향. Tend to가 뭐였어요, 여러분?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성향이 있다, 그죠? Tendency, 엔씨는 명사니까. 경향, 성향, 동의하는 거 뭐가 있니?
동우야 아는 거? incline이란 incline. 요게 기울다란 기울다, incline. 기울다란 뜻이었어요. 여기 명사가 돼서 inclination, 경향, 성향이란 단어가 되고 여러분 EBS 교재 또 나올 텐데 좀 어려운 단어가 predisposition이라는 단어가 나와요. pre를 생략해도 되고 이것도 경향, 성향이라는 단어입니다. 나중에 정리해서 외우자. 자, 그 다음 요 단어, 요 단어도 정말 많이 나와요. inherent까지. 내재된, 본질적인. 그 작년에 EBS 교재 같이 공부한 사람 알 거야. 이 단어 동의어 뭐가 있죠? 내재된, 본질적인. 뭐, 어, in, in, 뭐가 있지? innate, innate 또 inborn, intrinsic, 뭐 다양한 단어죠, 그죠? 어, 뭐 natural 이란 단어 다 보게 될 거예요. 나중에 외우자, 전부 다. 자, 그 다음 밑에 이제 예시를 읽으면서 정말 주제를 말하는지 보자고요. 예를 들어 우리가 요청했을 때 행복하거나 슬픈 참가자들 기분에 대한 얘기를 하죠. 그런 참가자들에게 판단해 달라고. 긍정적이고 neutral 뜻이 뭐죠? neutral 뭐지 이거? 중립적인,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은, 긍정도 부정인, 부정도 아닌, 긍정적이고 중립적이고 부정적인 얼굴 표정의 진위성을 한번 판단해 달라고 했을 때, 이 얼굴 보면 어떤 쪽인 것 같아요? 라고 물어봤을 때 부정적인 기분에 있는 그러한 사람들은 상당히 be less likely to 뜻이 뭐라고요? 뭐뭐 할 가능성이 더 낮다. 뭐 할 가능성이? 그 얼굴 표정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더 낮았는데 뭐로? 진, 아, 진실한 것으로 받아들일 가능성이 더 낮았습니다. 뭐보다? 중립적이거나 행복한 상태에 있는 사람들보다 말이죠. 실험 결과네. 뭐는 어떻다? 그 사람의 해당 사람의 기분에 따라서 판단의 결과가 달라지더라. 영향을 미친다. 그 뒤에도 우리는 또한 요청했대. 반대로 뭐야? 또 이 사람에게 요청했는데 또 비슷한 얘기 나오겠죠. 뭐가 뭐에 영향을 미친다? 당사자의 기분에 기분이 판단에 영향을 미친다는 얘기가 나와요. 밑에 역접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오 번 가시면 비언어적인 표현들의 판단에 끼치는 우리 기분의 영향, 효과들, 결과들 오 번이 답이 될 수밖에 없다. 틀린 사람 몇 번이라고 그랬죠? 사 번 보자. 왜 안 되는지. 자, 진실하게 의사소통하는 것의 중요성. 아, 말은 참 좋다. 그지? 그 사 번이 되려면 요 예시 앞에, 예시 앞에 내용이 뭐로 주제가 끝나야 돼요. 진짜로 너가 진짜 참말을 해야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너한테도 좋고 뭐 이런 주장이 있어야 된다고. 그게 아니잖아, 그지? 아, 그래서 사 번은 아니다. 좀 엇나갔다. 요 단어 때문에. 또 틀린 사람 몇 번이라 그랬죠? 사 번? 오케이. 자, 그 다음 이십삼 번으로 갈게요.
자, 이게 <clears throat> 이거는 skip할 수 있는 부분이 딱 대놓고는 없어요. 왜냐면 처음부터 끝까지 사실은 동일한 얘기를 하는데 그 동일한 얘기를 구체적인 어떤 예시를 막 드는 것이 아니라 좀 뭔가 쫙 펼쳐서 말합니다. 근데 잘 해석을 하면 키워드가 결국 한 두세 가지 정도로 축약이 돼요. 잘 봐봐. 해석을 잘해야 돼. 자, 판타지가 있는데 애와 어, grown-up, 어른이에요. 아이와 어른의 판타지들은 때때로 불리는데요. Daydream, 낮에 꾸는 꿈, 공상, 몽상, 백일몽. 그지? 그냥 뭐라 그럴까? 여러분 뭐라 그러지? 머릿속에 뭐, 뭐야 그냥 뭐라 그러니? 좀 안 좋게 부르는 거 머릿속에 망상, 아 망상, 뭐 그 정도. 약간 안 좋게 망상. 자, 그래 망상이라 공상이라 불리는데, 자, 그것이 일반적으로 항상 관련돼 있어요. 미래와 관련돼 있습니다. 그죠? 여러분 지금 수업 들으면서 머릿속에 뭐야? 아, 난 서울대 가서 캠퍼스 들어가서 잔디밭에 뒹굴뒹굴 하면서 어, 연애도 하면서 멋진 오빠랑 기타도 치고 막 이런 거 하잖아, 그지? 그게 과거가 아니라 전부 다 뭐에 대한 거예요? 미래에 대한 거. 판타지는 뭐다? 미래와 관련돼 있다 라는 얘기를 하는데 이 얘기를 계속해요. 공중 위에 이러한 성들, 공중에 성을 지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없죠. 그 뭐야? 판타지를 비유적으로 받은 거야. 판타지를. 위에 있는 환, 환상, 뭐 공상 이런 걸. 공중 위에 이러한 성들은 그들의 활동의 목표입니다. 자, 이 성은 지어지는 건데 픽션 뜻이 뭐더라 이게? 허구. 그죠? 허구적인 판타지를 다시 받은 거예요. 허구적인 형태로 지어집니다. 실제 활동의 모델로서 말이지요. 그래서 판타지는 누구나 애나 어른이나 다 갖고 있는데 그 판타지는 항상 뭐에 대한 이야기다? 앞으로 미래에 대한 이야기다. 미래에 내가 뭘 잘할 것이다. 자, 연구들이 있고요. 어린 시절 판타지에 대한 연구들은 분명히 보여준대. 연구 결과이기 때문에 글쓴이의 요지가 나온 거예요. 분명히 뭘 보여주냐. strive라는 단어가 strive라는 단어는 <clears throat> strive for 명사, strive to 동사, 이 두 가지가 나옵니다. strive 뭐죠? strive for는 요 명사를 얻기 위해 노력하다라는 뜻이 돼요. strive to는 요거 하기 위해 어, 요거 요거 하는 것을 노력하다, 이 정도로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얘는 요거 하다라는 뜻이고 for 명사가 요걸 얻기 위해 노력하다 라는 뜻도 돼요. 명사로 그냥 노력이라 해도 되고 strive를 여기서 그렇게 쓰인 거예요. 자, 보자. 힘을 얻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은 이렇게 돼요. 힘을 얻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은 역할을 하는데, 자, 요 단어 따라해보세요. predominant, predominant, dominate, dominate 이란 단어가 뭐죠? dominate, 뭐뭇을 지배하다라는 뜻, 지배하다. 그 dominant만 써도 이게 지배적인이라는 뜻이 돼요. 그 앞에 pre를 붙여서 좀 더 강조한 표현이에요. pre before, 미리 가서 다 먹어버려 이런 얘기예요. 두드러진, 만연되어 있는. 자, 힘을 얻기 위한 노력은 두드러지는 굉장히 뛰어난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판타지를 꿈꾸는 것은 뭘 얻기 위해서? 앞으로 내가 서울대 가기 위해서.
내가 지방 전문대, 울릉대 오징어 심리학과 가기 위해서 미래에 대한 판타지를 꿈꾸지 않잖아. 그죠? 그 얘기예요. 어, 잘 되기 위한 것에 대한 꿈을, 미래에 대한 걸 꾼다. 바로 판타지고 애나 어른이나 다 갖고 있다가 지문의 요지고 이 얘기를 위해서 똑같이 해요. 아이들은 표현해요. 그들의 ambition 뜻이 뭐죠? ambition, 야망, 야심. 그들의 야망을 그들의 그러한 공상 속에서 표현을 합니다. 자, 대부분의 그들 아이들의 판타지는 시작되게 되는데 그 말과 함께 내가 어른이 될 때 말이야. 뭐야? 미래에 대한 것과 관련되어 있다. 똑같은 얘기죠. 판타지는 항상 뭐와 관련되어 있다? 미래와 관련되어 있다. 동시에 내가 어른이 되면 나는 부모님 말을 더 잘 들을 거야. 이런 일이 있어 없어? 없죠. 권력이 없는 거잖아. 그지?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권력과 항상 관련이 있다. 기타 등등 말이죠. 자, 많은 어른들이 있는데 이 어른들은 살아요. As though, as if랑 똑같죠? 마치, 마치 어른 그들도 역시 아직 어른이 되지 않은 것처럼 사는 어른들이 있습니다. 무슨 얘기예요, 이거? 반대로 말하면 아, 내가 했잖아. 뭐만 갖추면 내가 앞으로 뭐 할 거야. 누구랑 똑같다? 애랑 똑같다. 이런 얘기예요. 어, 그래서 자, 미래 판타지에 대한 언급을 하는 어른들이 아직 많이 있다. 똑같은 얘기예요. 애나 어른이나 공통적으로 뭘 갖고 살아간다? 앞으로 미래에 대한 판타지를 갖고 살아가는데 그 미래 판타지는 뭐 하는 거다? 결과적으로는 뭔가 힘을 얻는 거다. 잘 되고자 하는 거다. 자, 그 다음 수연이 해석해볼게. 여기서부터
힘
힘을 아까 뭐라고? 얻기 위한
얻기 위한 노력은
뭐라고? 노력에 대한 분명한 emphasis 뜻이 뭐죠? 강조. 분명한 강조는 그러니까 힘을 얻으려고 하는 것은 indicate 뭐라 그랬지? 나타내다. 다시 한번 나타내는데 무엇을?
그것의 심신이 진화
그 정신이 그 정신이
진화할 수
정신이 어, 발전할 수 있는데 오직 뭐 할 때만 정신이 발전할 수 있다?
담고 있을
Certain 아니 certain 특정한 목표가 has been set 설정될 때에만 정신이 큰다.
그가
목표가 설정된다는 얘기는 과거의 이야기, 앞으로의 이야기야. 앞으로 이야기죠. 판타지는 뭐와 관련돼 있다? 미래와 관련돼 있다는 얘기 하는 거예요. 미래에 내가 서울대 들어갈 거야 라고 하는 순간 이게 판타지가 형성되면서 미래의 힘에 대한 갈구가 생긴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 civilization 뜻이 뭐죠? 시민? Civilization? Civil, 이게 뭐야? Civil. Civil. 시민의. 그죠? Civilize 뭘까? 시민화하다. 그죠? 시민이 된다는 얘기 뭐야? 그 해당 문화권에 학습을 한다는 얘기잖아. Civilization 뭐야? 그래서 문명. 문명. 우리 문명에서 이 목표는 involve 뭐라고?
목표는
포함하는데 무엇을?
사회적 인정을
인정과 significance 뭐였어? 중요성을 포함합니다. 그죠? 그래서 미래에 대한 판타지에 대한 목표는 뭐가 된다? 서울대 들어가는 거. 그지? 뭐 하는 거. 이쁜 여자, 멋진 남자와 결혼하는 거. 뭐 이런 게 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 다음 하영이 해보자. 이렇게. 음. 아, 세은이 해석해 볼 수 있나? 다음에 해볼까? 해볼래?
어떤 문장이요?
여기, 여기, 여기. An individual. 한번 해볼까? 해볼까? 오늘 사람 얼마 없어. 한번 해보자. 마이크를. 자, 선생님 도와줄게. 한 개인은,
어, 개인은 절대 남지 않은
어, 절, 어, 어떻게?
길게.
마이크 대고, long, 길게, 오랫동안 머물지 <clears throat> 않는다. 뭐와 함께는,
자연적인 목표.
어, 자기전이야. 네, neutral. natural 말고. 선생님 뭐라고 썼지? 어떠한 중립적인 목표를 가지고는, 요거, 그, 세연아, 그 뒤에 보면 여기 있어. 프린트된 거. 그럼 요거 보고 해도 돼. 중립적인 목표란 뭘 말하는 거예요? 난 그냥 대충 저기 지방에 있는 대학, 사 년제 대학 가지 뭐. 이거는 목표가 아니라 이런 얘기예요. 어, 이런 거에 오래 머무르지 않아요. For 접속사로 뜻이 뭐라 그랬죠? 접속사로? 왜냐하면 왜 그런 그저 그런 목표에 오랫동안 머무르지 않냐면 왜냐하면
왜냐하면 공동의
음? human 어, 오케이. 공동의 인생.
인생, 인류의 인생,
그렇지. 뭐에? 그치. 인류의 공동의 인생, 공동의 삶이라는 것은 다시 말해서 인간의 삶은
인간의 삶은 동반된.
어 동반되기 때문인데 뭐에 의해 그 뭐가 따라온다 이런 얘기예요. 뭐가 따라오기 때문에 constant 뭐요? constant 지속적인. 자, evaluation 뭐였죠? 평가. 지속적인 자기 평가가 따라오기 때문에. 그지? 내가 지방 사 년제 갈라 그래도 스스로에 대한 평가를 해보면은 지방 사 년제로는 좀 만족을 못한다는 평가가 따라오니까 자꾸 새로운 판타지를 꿈꾸게 돼요. 자, 원형 give rise to 왜였네? 뜻이 뭐였죠? give rise to? 야기시키다. 그지? cause의 동의어를 몇 번 나왔잖아. 야기시키는 자기평가인데 무엇을? desire. 키워드 또 나오죠. 그 욕구를 야기시키는. 이 욕구는 뭐에 대한 욕구예요? 자, 그 다음 superiority. super라는 단어가 들어갔죠. 좋은 뜻, 나쁜 뜻? 좋은 뜻이죠. 뜻이 뭐예요? superior, 우월한이라는 뜻이에요. 아이티와이가 붙었네. 뭐다 그러면? 우월성, 우월함, 우수성이라는 뜻이에요. 우월함, 우월함에 대한 욕구가 야기되게 되고 경쟁에서의 성공에 대한 희망이 야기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은 자꾸 뭘 꿈꾼다? 미래에 대한 판타지에 대한 욕구가 일어난다가 지문의 주제가 되는 거예요. 밑에는 안 읽어도 되겠다. 자, 답으로 가보면 키워드가 어떻게 들어갔는지 보고 나머지가 왜 답이 안 되나 보자. 요게 들어가야지. 미래의 힘을, 힘에 대한 unstoppable. 뭐다 이거? 멈출 수 없는 욕망. 그게 바로 뭐다? 판타지다. 키워드가 죄다. 곳곳에 잘 들어갔죠? 사 번이 가장 적절하고. 자, 틀린 사람 몇 번이라 그랬죠?
틀린 사람? 다 맞췄어? 이거? 어려운데? 틀린 사람 없어? 다 맞췄어요? 하이 맞췄어? 아, 오케이. 잘들 하시네. 제 생각보다. 일 번은 어떻게 판타지가 우리의 욕구를 통제하는가가 아니라 뭐로 바꿔줘야 돼? Boost 정도로 바꾸면 되죠. 어떻게 촉진시키는가. 그럼 제목이 될 수가 있죠. 자, 잠깐 쉬었다가 어휘로 넘어가서 나머지 해볼게요.